안녕하세요, 한설 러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입장하시기 전에 체온 체크 한번 도와드릴게요. 네, 정상이십니다. 저는 명동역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라고 하고요. 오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너무 잘 오셨고요. 일단 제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으로 오실까요? 저희 혹시 샴푸바라고 들어보셨을까요? 저희 샴푸바가 일단은 이렇게 고체로 되어져 있는 샴푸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 그램 요 샴푸를 한 세 번 정도 쓰실 수 있는 제품이어서 팔십 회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샴푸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이 뉴라는 샴푸바 같은 경우는 이제 be cruelty free라고 해서 이 제품이 이제 동물성 원료가 전혀 안 들어가져 있고, 이 샴푸바가 러쉬의 첫 특허 제품이에요. 그래서 향 한번 맡아보실까요? 네, 맞아요. 안에 들어가져 있는 성분 자체가 이제 쐐기풀, 이제 시나몬, 그리고 로즈마리 잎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두피의 진정을 조금 도와주고, 향 자체가 이렇게 좀 시나몬 향기가 나기는 하는데 이게 샴푸하면 요 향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요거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컨디셔너 제가 앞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컨디셔너는 요 글로리라는 헤어 컨디셔너인데, 혹시 요거 들어보셨을까요? 들어는 보셨어요? 글로리 같은 경우는 일단 향기 한번 먼저 맡아보실까요? 되게 좀 상큼한 느낌도 나죠. 요 글로리 컨디셔너 같은 경우는 올리브 오일, 마카다미아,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모발을 조금 굉장히 좀 부드럽게 해주고 식물성 원료로만 만들어져 있어서 비건이신 분들이 좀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샤워젤 앞쪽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샤워젤은 저희 이제 더 올리브 브랜치라는 요 샤워젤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데, 일단 러쉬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요것도 향 한번 맡아보시면은 러쉬에서 가장 인기 많은 이제, 이제 향수 중에서 이제 펜지라는 향수랑 동일한 향을 가지고 있고요. 올리브 브랜치도 여기 보시다시피 비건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동물성 원료가 전혀 안 들어가져 있고요. 혹시 사용해 보셨을까요? 네, 맞아요. 그래서 펜지 어, 향수랑 요 샤워젤이랑 보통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럼요. 요 올리브 브랜치랑 많이 사용하시는 스크럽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바로 옆쪽에 있는데 요 오렌지라는 제품이에요. 어, 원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스마스 한정 아이템으로 나왔었는데 이제 고객님들의 요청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ongoing하는, 영구적으로 계속 판매하는 제품이라 보시면 되고, 이름 자체가 이제 오렌지잖아요. 향 맡아보시면은 오렌지 주스를 딱 넣은 것 같은 되게 상큼한 느낌을 담고 있어요.
되게 상큼하죠? 그래서 오렌지 같은 경우는 안에 들어가져 있는 이제 바다 소금이 피부에 조금 묵은 각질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, 이걸로 이제 샤워를 하시게 되면은 이 오렌지 향기가 몸에 좀 은은하게 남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겨울철에 아무래도 좀 상큼한 향 좋아하시면서 스크럽까지 한 번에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self preserving이라고 해서 자연에서 이제 좀 보존할 수 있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네, 지금 보여드릴게요. 그럼 요거 제가 질감 한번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스크럽 같은 경우는 이제 맨살에다가 먼저 문질문질 해주시면은 안에 들어가져 있는 요 바다 소금이 피부에 좀 묵은 각질을 깔끔하게 정리를 도와드리고요. 그리고 스크럽을 하시고 나서 물을 한번 묻혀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좀 부드러운 샤워젤로 한번 변하게 돼요. 그래서 body wash랑 스크럽이랑 한 번에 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되고, 지금 향 한번 맡아보실래요? 이 향기가 이제 몸에 좀 은은하게 남는데, 요거는 이제 향 때문에 사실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이기도 하고, 워낙 성분 자체가 되게 훌륭한 제품이어서 많은 고객님들한테 좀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럼요. 요 오렌지 스크럽 같은 경우는 일단 유통기한도 이제 일 년 이 개월이고요. 보통 작은 사이즈랑 큰 사이즈가 제작이 되었는데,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 아무래도 좀 전신에 사용하는 거니까 떠가지고 사용하는 제품이잖아요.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보통 작은 걸로 한번 처음 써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고, 요걸 좀 꾸준히 사용하신다면 저는 큰 사이즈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큰 사이즈로 준비해드릴까요? 네, 준비해드릴게요. 아까 보셨던 제품 제가 그럼 준비해드릴게요. 이렇게 하고, 네, 되셨습니다. 고객님 혹시 러쉬코리아에서 진행 중인 비거뉴어리 캠페인을 아실까요? 현재 지금 이런 캠페인이 진행 중이에요. 네, 좋아요. <laughs> 향기로운 하루 보내세요, 고객님. 안녕. <laughs>